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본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. 아유, 오늘 나쁘지 않아요. 오늘 저기 하늘에서 <laughs> 도와주는 날이라. 아유, 좋은 기 나오길 기다리라고 우리 PD가 아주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다 좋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맘대로 안 되니까 어쨌든 하늘에서 기운을 줘서 재수 있는 날이고 반가운 소식도 듣고 귀인도 나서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 좀 몸수가 안 좋으시면 병원에 가서 좀 진찰을 좀 해보세요. 좀 쥐띠들이 좀 몸수는 안 좋라고 그랬으니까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좋아요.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아요. 생각지도 않고 의도도 안 했던 일인데 반가운 일이 생기고 나한테 협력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생기는 날이고 오늘 어쨌든 간에 귀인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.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몸수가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병원 미리 가서서 진찰도 좀 해보시고 또 좀 아팠던 양반은 좀 호전도 되는 형국이 돼 있으니까 잘 드세요. 여름이 너무 더웠고 지치니까 잘 받으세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집에서도 다치는 거 넘어지는 거 조심하지만 나가도 조심하고 나가지 마세요. 가능하면 집에 계셔서 근신하세요. 그리고 어쨌든 간에 오늘은 음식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이동수 변동수 움직이는 수전이 보이지만 안 하시는 게 좋은 거로 나오니까 크게 꼭 해야 된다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움직이지 마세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고 반가운 손님, 친구의 인도 만난 수전이고 또 오늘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연락이라도 반가운 연락이라도 오라고 했으니까 잘 받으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이렇게 잊어버리는 것도 조심하시고 집에서도 나가서도 지갑 잘 챙기시고 또 어쨌든 실물수가 들어오니까 오늘은요. 그리고 초상집이나 잔치집은 가지 마세요. 갔다 오면 아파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
양띠 오늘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몸 조심, 길 조심, 차 조심하시고 인간도 조심하세요. 싸우는 거 조심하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이렇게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오늘 이렇게 몸수가 좀 안 좋라 그랬네. 오늘 이게 나쁘진 않은데도 그러니까는 좀 기운이 없고 괜히 처지고 그러는 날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는 미리 영양제라도 맞으시든지 잡수시든지 하시고 움직이세요. 그리고 귀인도 나서는 형국이니까 잘 봐주세요. 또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나 나쁘지는 않으니까 어쨌든 반가운 친구 애인도 만나겠어요. 잘 봐주세요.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 좋아요. 오늘 귀인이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겠네. 오늘 잘 받으시고 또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뜨는 날이니까 잘 받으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 오늘 이렇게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반가운 친구도 만나는 형국이고 작은 금전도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 선물도 받겠어요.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나라 이시백성 아니시랴.
예.
저 나라 홍씨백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시백성 아니시랴.
예.
김포통지는 새별성이라. 수원은.